자, 이번 시간에 우리 일반전표 입력할 때 거래처다 계정 과목을 입력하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구분에서 이제 입금, 출금, 차변, 대변, 입금전표와 출금전표, 대체전표 요 선택해서 입력하는 것까지 살펴봤고, 이번에는 이제 계정 과목하고 거래처에 대한 부분인데요. 자, 계정 과목 입력이나 거래처 코드 입력하는 방법에 대한 부분을 보면, 계정 과목 입력할 때는 코드 번호를 다 아시면 우리 뭡니까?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이라고 하는 메뉴에 나와 있는 이 계정 과목 101번부터 시작해서 맨 마지막에 있는 999번까지 관련되는 계정 과목 코드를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면 그 코드로 직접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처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코드 번호를 다 기억을 못하죠. 그런 경우에는 F2번 코드 도움을 이용을 하거나 아니면 계정 과목 코드란에 계정 과목 명을 입력해서 조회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한번 보시면 일반 전표 쪽에서 예를 들어서 8월 2일 날 출금했습니다. 자, 복리후생비다라고 가정을 하죠. 자, 구분해서 출금은 하단 부분에 1번 출금 전표로 해서 1번을 등록을 했습니다. 자, 계정 과목 부분은 커서가 코드란에 들어가는데 코드라고 하는 별도의 명칭은 없습니다. 계정 과목 안에 코드와 명칭까지 같이 들어가도록 되어 있는데 이 코드란에서 F2번 키를 누르거나 아니면 코드라고 하는 상단의 메뉴를 클릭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F2번 코드를 클릭하시게 되면 계정 과목 코드 도움이라고 하는 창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복리라고 해서 조회를 하게 되면 글자를 입력하면 복리 글자가 들어있는 모든 계정 과목을 전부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직원 식대라고 하면 일반적인 복리후생비죠. 그래서 811번 이렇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선택하신 다음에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지 않고 계정 과목을 바로 코드란에서 복리라고 한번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복리해서 엔터를 치면 복리후생비, 복리가 들어있는 글자가 바로 조회가 됩니다. 계정 코드 도움이 자동으로 나타난다라는 거죠. 자, 보시면 F2번을 눌러서 계정 코드 도움에서 거래처, 계정 과목을 찾거나 아니면 바로 외상이라고 해서 조회를 하게 되면, 자, 외상을 입력을 하게 되면 외상이라는 글자가 들어있는 계정 과목은 전부 찾아집니다. 그래서 251번 외상 매입금 뭐 이런 형태로 계정을 찾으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계정 과목 이름 정도는 아, 이런 거래는 이 계정 과목이구나 라는 정도 이름만 확인을 하시면 계정 과목 코드를 찾는 부분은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고, 우리 자주 쓰는 계정 과목 여러분들이 기억하신다라고 하면 뭐 보통 예금이 103번이다 라는 걸 기억하시면 103으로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바로 계정 과목이 등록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정 과목이 익숙해지실 때까지는 F2번 코드 도움이나 아니면 코드란에다가 계정 과목 명칭을 입력해서 정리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계정 과목이 등록이 되고 나면 거래처 부분이 나옵니다. 이 거래처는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부분인데요. 자, 거래처 등록과 관련되는 부분은 채권 채무와 관련되는 거래는 반드시 거래처 코드를 등록을 해야 됩니다. 거래처 코드를 사용해서 입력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거래처 코드로 기록이 되어야만이 우리가 나중에 장부관리 로마 숫자 1번에 있는 거래처 원장이라고 하는 이 원장이 자동으로 작성이 됩니다. 거래처 코드가 연결이 되지 않으면 거래처 원장이 제대로 작성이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채권 채무와 관련해서 거래처 원장이 필요한 계정인 경우에는 거래처를 우리 세무사랑Pro에 보시면 기초정보관리에 거래처 등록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거래처 등록에 등록되어 있는 거래처로 연결시켜주는 코드 번호를 반드시 사용해서 입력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채권 채무와 관련이 없다라고 하면 자주 사용하는 거래처의 경우에는 등록해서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자, 자주 반복적으로 발생이 된다. 자, 요런 케이스가 어떤 케이스가 있을 수 있냐면 우리 매월 10일 날 사업하시는 분들은 매월 10일까지 신고하고 납부해야 되는 세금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천세 관련해서 근로소득세나 지방소득세, 그 다음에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료, 예수금 관련되는 부분을 일괄 납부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죠. 자, 그러한 거래처 같은 경우에는 미리 등록해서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 부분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거래처 코드를 등록하지 않고 거래처 명만 입력해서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일반적으로 채권 채무하고 상관없는 손익계산서에 있는 비용 계정 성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한 부분들은 거래처 이름만 입력해서 사용해도 무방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래처 코드, 거래처 등록에 등록되어 있는 거래처 코드를 모를 때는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부분인데요. 우리 계정 과목을 모를 때 찾는 방법처럼 비슷합니다. F2번 코드 도움을 이용해서 찾으시면 되겠고요. F2번 코드 도움을 눌러서 하거나 아니면 코드 안에다가 플러스 키나 0을 5개 찍어서 검색하는 방식을 이용할 수도 있고요. 거래처명을 일부 조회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요 세 가지 방법으로 하시면 되겠고, 자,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거래처를 조회를 했는데 거래처가 없다라고 하면 거래처는 신규로 등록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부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예금으로 예금을 입금했다라고 하면 거래처 관련되는 부분은 F2번을 통해서 등록하시면 됩니다. 찾으시면 됩니다. 거래처 도움이라고 해서 나오는데 여기에다가 신한은행이라고 조회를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신한이라고 하는 글자가 들어있는 거래처가 전부 다 조회가 됩니다. 그러면 계정 과목별로 계좌별로 신한은행 있는 부분 찾으시면 됩니다. 만약에 98002번 신한은행 코드가 맞다면 선택하신 다음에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찾는 방법은 거래처 코드 관련해서는 자, <clears throat> F2번을 통해서 찾는 부분이 있었고요. F2번이 아니라 자, 우리는 플러스 키를 누르거나 플러스 키를 누르면 코드라는 0으로 다 채워집니다. 아니면 0을 쭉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입력을 하시면 검색 모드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거래처 명 입력되는 난에다가 신한이라고 해서 글자를 입력하신 다음에 엔터를 치면 신한이 들어있는 거래처 도움에서 신한이 들어있는 거래처가 전부 조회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방법으로도 처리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코드 난에다가 바로 신한이라고 이렇게 입력을 하고 엔터를 치면 똑같은 현상이 나옵니다. 자, 계정 과목 입력할 때 코드란에다가 계정 과목을 일부를 입력했던 거하고 동일하게 거래처 코드를 입력하는 난에다가 거래처 명칭을 일부 입력하거나 아니면 플러스 키를 통해서 거래처를 조회하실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플러스 키를 눌러서 뭡니까? 백두산 은행이다. 백두산 은행 해서 이렇게 조회를 해봅니다. 조회를 했는데 거래처가 없는 경우에는, 등록되어 있는 거래처가 없는 경우에는 거래처를 여기에서 신규로 등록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등록할 수 있도록 나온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등록하는 부분은 등록이라고 하는 메뉴와 수정이라고 하는 메뉴가 동시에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은 우리 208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자, 등록이라고 하는 메뉴를 누르게 되면 추가 정보 등록과 상관없이 바로 일련 번호 순서대로 거래처만 그냥 등록이 됩니다. 근데 추가 정보가 필요한 경우에는 수정이라는 버튼을 통해 갖고 추가 정보를 등록해 주시면 되겠고, 만약에 수정이라는 버튼을 통해서 그러니까 추가 정보를 등록해야 되는데 실수로 등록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되면 추가 정보는 거래처가 있는 데에서 커서가 있게 되면 하단 부분에 거래처 등록이라고 하는 정보가 보입니다. 여기에다가 추가 정보들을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자, 백두산 은행에 대해서 사업자 등록번호를 알면 사업자 등록번호 입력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입력하면 됩니다. 대표자 백두산, 자, 금융업이다. 그리고 은행이다. 뭐 업태 종목, 주소 정보 있으면 등록하시면 됩니다. 추가 정보 이렇게 등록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정 과목하고 거래처를 입력을 하실 때에는 이런 방식으로 입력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뭡니까? 보통예금 입금하고 100만 원 입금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 한 가지 또 보실 부분은, 자, 지금까지 한 줄 이렇게 거래를 입력을 했다라고 하면, 자, 우리 세무사랑 프로의 기능을 한번 보시면 엔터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터, 엔터, 엔터로 넘어가게 되면 바로 위에 줄에 입력되어 있던 내용들이 자동으로 그대로 복사돼서 그러니까 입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래처도 마찬가지로 엔터로 넘어가게 되면 코드 번호는 복사가 되지 않으면서 거래처 이름만 복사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거래처도 동일하게 복사를 원하신다라고 하면 이때는 플러스 키를 누르고 엔터를 치면 거래처 코드 번호까지 자동으로 복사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일반 전표 입력에서 우리 거래처 코드 계정 과목 찾아서 입력하는 과정을 설명을 드렸습니다.